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해리입니다. 어 해리포터와 마법사의 돌 어, 이번 시간에는 아주 짧은 내용이 될것 같아요. 어 챕터 5 페이지는 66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 그래서 그 편지 아직도 있냐라고 해그리드가 해리한테 물어봤 물어봤었죠 잘 챙겼냐. 해리 took the parchment envelope out of his pocket. 자 p a r c 하게 되면 양피지죠. 양피지 그런 envelope 봉투를 갖다 꺼냈어요 그 주머니에서. 자 그걸 확인하고 나서 good said 해그리드. There's a list there everything you need. 자, 좋다. 음, the list, 목록이 있다. Uh, there of everything, 모든 건 네가 필요한. Harry unfolded a second piece of paper he hadn't noticed the night before and read. 자, 어, 해리는 이제 펼쳤죠. 두 번째 어, 종이쪽지를 그가 notice, 알아차리지 못했던 거. 그 전날 밤에. 그리고 읽었어요. 이제 호그와트 학교고, 어, 이제 Witchcraft and Wizardry, 이제 마법사 학교다. 그리고 uniform. 자 이제 uniform에 어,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죠. First year students will require. 자 1학년 학생들은 필요하다. Three set. 어, 세 세트가 plain work robes. 자 어, plain 하게 되면 뭐 평범한 일반적인 work robe 하게 되면 이제 그 의복이죠. 이제 작업복. 어, 세 세트가 필요하고. 자 one plain pointed hat for day wear. 자 하나의 어, pointed 하게 되면 뾰족한 뾰족한 모자 검은색으로 for day wear 하게 되면 우리가 그낮 어, 동안 입을 그런 모자를 말하겠죠 자 one pair of protective gloves 한쌍 protective 이제 보호 장갑 dragon hide or similar dragon hide는 여기서 숨따란 뜻이 아니고요 hide는 그 가죽이란 뜻이 있어요 동물의 가죽을 또 hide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동물 아 어, 용의 가죽이나 또 비슷한 걸로 된거 uh, one winter c l o a k black silver fastenings 자어 겨울 이제 클로 망토 검은색이고 실버 묶는 것은 바스팅 하게 하게 되면 이제 은색 은색으로 이렇게 그런 걸로 묶는 거자 please note that all pupils' c l o e s h o u l d carry name tags 자 어, note 주목해라 라는 말이죠 모든 i l 은그 학생이에요 학생의 옷들은 should carry 이름표를 갖다가 달고 있어야 된다 자 그리고 내려가서 어 이제 책이에요 무슨 책을 사오라 course books All students should have a copy of each of the following. Uh, the standard book of spell. 자, 뭐 standard 뭐 기준책, 뭐 기본책, 스펠 마법책이겠죠. 자, 1학년 어 이제 그 작가 이름이 나오고, A History of Magic. 어 마법의 역사. 여기도 작가 그리고 Magic a l Theory by 어, 이렇게 작가 이름 그리고 어, 마법의 어, 이론. 뭐 A Beginner's Guide to Transfiguration. 자, Beginner's Guide 초보자들 누구. 어 변신. 변신 변신 초보 가이드. 1000 magical herbs and fungi. 자, 1000. 어, 천가지의 마법 h e 어, 얼하게 되면 우리가 그 약초죠. 약초나 펑가이 하면은 우리가 곰팡이죠. 곰팡이들이런 어, 작가는 여기게돼 있고. 자, 다음에 magic d r a f t and potion by 어, 이 작가 이름. 자, 매스컬 드래프트 하게 되면은 보통 우리가 드래프트는 초안이나 원고를 말하죠. 그러니까는 마법을 이제 자기가 이제 마법 스펠을 만들 때뭐 그런 마법 만들 때 그런 초안들 어떻게 어떻게 마법을 만드는지 그리고 포션 하게 되면 이제 물약이죠. 자, 이제 작가 이름 나오고 아마 쭉 이렇게 나올 거예요. 어 이번 시간 아주 간단했어요. 그래서 빠른 시간 내에 또 올려 드리도록 할게요.